오늘 대구는 낮 최고 기온이 십팔 점 오 도까지 올랐습니다. 경북의 낮 최고 기온도 평년보다 오 도에서 육 도가량 높아 비교적 온화한 날씨였는데요. 밤부터는 북쪽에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춥겠습니다. 내일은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는 더 낮겠습니다. 오늘 오후부터 중국발 미세먼지가 차츰 남동쪽으로 확산하면서 대구 경북의 미세먼지 농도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오늘 밤까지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수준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내일은 전국적으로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중부지방과 제주도는 하늘이 차차 더 흐려지겠습니다. 밤에는 수도권과 충청 북부에 빗방울이나 눈날림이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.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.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가 이 도, 안동은 영하 일 도, 예천은 영하 이 도를 보이겠습니다. 오늘보다 기온이 오 도가량 큰 폭으로 떨어져 춥겠습니다. 내일 낮 최고기온은 안동이 칠 도, 대구와 구미가 팔 도, 울진은 십일 도까지 오르며 평년과 비슷하겠습니다. 오늘 밤과 내일 새벽 사이 동해 중부 먼바다와 동해 남부 북쪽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내려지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최고 사 미터로 매우 거세겠습니다. 울릉도와 독도에는 현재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. 오늘 밤부터 추워진 날씨는 이번 주 내내 지속되겠습니다. 특히 내일과 모레는 대구, 경북 대부분 지역에 얼음이 어는 곳이 있겠습니다. 급격한 기온 변화에 건강관리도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를 마칩니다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